자, 이 operator를 Y 요다 적용하는 거예요. R 세타 함수에. 그러면 적용하면 Y에 어떻게 되느냐 하면 L square의 Y의 람다 ML에 적용을 하는 거예요. 적용을 하면, 자, 적용한다는 말이 뭐죠? 이걸 집어넣는다는 거예요. L 마이너스 L 플러스 플러스 LG 자승의 플러스 H bar의 LG의 Y. 자, YML이 아니고, 자, 이걸 조금 더 이야기할게요. 진짜 어려워요. 일단 따라오세요. 이 양자역학 책들, 웬만한 책들 다 봐도 요거 몇 페이지 걸쳐 설명되고 매끈매끈합니다. 그 결과식 이렇게. YT를 두는 거예요. 자, 따라서 Y top. 자, 이거 개념, 자, 뭐냐면 무슨 이야기냐면, 자, 이게 L 플러스라고 이거 했는 이 operator는 무슨 의미를 갖고 있나 하면요. 이걸 Y에다 작용을 하면, Y에 작용하면, 이게 한 state 또 올라가요. 자, 이게 따라서 양자 상태. 이걸 가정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이게 만약 이 양자 상태가 맨 양자 상태 에너지 준위에 따라서 양자 상태 다른데 이 Y의 뒤에 이제 이거는 이해하려면 열역학, 통계역학을 알아야 돼요, 일단. 이 Y의 함수의 state가, 에너지 state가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그 에너지 state 최고에 있는 걸 YT라 두는 거예요, 일단. 요 상태를. 그러면 지금 L 플러스라는 operator는 뭐냐면 이걸 Y를 개하면 LT가 있다면 이걸 하면 어떻게 되냐면 어떤 상수가 나오고 YT 플러스 1 한 단계 state 더 올라간다는 거예요. 무슨 말이겠어요? 근데 정의상으로 T로 했기 때문에 한 단계 더 올라가는 건 없어요. 그럼 operation 하면 이게 제로가 나와야 돼요. 오케이? 그걸 쓰는 거예요. 예. 요 기법은 사실은 이제 harmonic oscillator에 또 나와요. 에너지가 있으면 에너지 최고 준위에다가 이 operator를 쓰면, 자, 따라서 올림 operator. 뭐냐. <laughs> 자, 따라서 옥상에서 밀어주기. 자, 밀어달라고 우스갯소리로 그러잖아요. 옥상에서 밀어준다 그러잖아요. 그럼 죽잖아. 그럼 제로가 되는 거예요. 왜? 옥상 위에 없으니까네. 정말 그 개념이요. 최고 준위에다가 더 올려주는 operator가 이거니까 하고 나면 top에서 하면 떨어져 죽지. 그럼 제로 되지. 이거는 농담이 아니고 이거는 물리적 엄밀한 개념이에요. 그럼 제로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operator를 상정한 거예요. 그랬더니 놀랍게 이게 말 장난이 아니고 엄밀한 값을 만들어줘요, 이게. 자, 해줄게요. 이게 왜 그렇게 되는가? 자, 그러면 이제 이해했죠? 요걸 먼저 동작하는 거예요. L 플러스를 하면 맨 옥상에서 뛴 한 장 더 올라가잖아요. 공중으로 떨어지잖아요. 그러면 이게 제로 된다고. 그 다음 요거는 한 단계 내려주는 거예요. 죽고 나도 뭐 살릴 수 없잖아. 그럼 제로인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
만약에 L-를 먼저 했다면 Y top은 10층에서 그렇다면 옥상이 10층 위에 있다면 이걸 하면 몇 개죠? 9층으로 되잖아. 그럼 야는 살아나는 거예요. 근데 지금 플러스를 먼저 해가 top을 하면 내가 떨어져 죽은 거야. 죽고 나서 다시 살리려면 안 올라가는 거야. 죽은 사람 막 걸어 안 올라가지. 그런 개념이요. 이게 우스갯소리가 아니요. 이래갖고 사실은 진공 중에 잘 들었어요? 진공 중에서 electromagnetic field를 quantize 하면 양성, 즉 photon이 팍팍팍 생겨나는 거예요. 자, 따라서 올림연산자. 요거 이제 끝나고 뒷부분에 좀 harmonic oscillator 하면서 내가 빛의 세계 보여줄게요. 이건 요 동일한 연산자가 나와요. 그러면 막 입자를 막 생성해요. 팍 만들어내요. 자, 입자를 막 생성한다? 그러면 무슨 양성자가 생성되나요? 안 돼요. 물론 베타 붕괴 그거 좀 다른데 양성자는 자유공간에서는 forever 영원해요. 전자가 거의 사라지지 않잖아요. 근데 빛은 어떻게 돼 있어요? 빛은 흡수할 수 있고 방출할 수 있고, 방출한다고 하면 빛을 만들어내는 거예요. 흡수하는 건 빛을 소멸시키는 거예요. 빛은 생겼다 없었다 생겼다 마음대로 해요. 그렇기 때문에 빛을 quantize 하는 second quantize에서 가장 중요한 게 올림 연산자, 내림 연산자, 자, 따라 생성 연산자, 소멸 연산자. 마음대로 해요, 이걸. 그거의 한 예입니다. 지금 여기서 나온 거는. 요 연산. 이 과정이, 이거 증명하는 게 그것도 수식이 굉장히 많아요. 지금 다 하면 또 완전히 또 질릴 것 같아갖고. 요 결과만 내가 적어준 거예요. 양자역학 좀 하는 사람 금방 할 거예요. 오케이, 됐어요. 이거 operation 하면 첫 번째는 죽었어. 제로. 자, 두 번째 어떻게 되냐면 L square를 LG square를 operation 하면 뭐가 나오냐면요. MH bar가 나와요. 근데 이거 두 번 하잖아. 제곱이니까네. 그럼 이 전체 제곱을 해주면 돼요. 자, 그 다음 요거는 뭐냐면 H bar는 원래 있었는데 한번 LG를 해주면 MH bar가 나와요. 그리고 이 전체를 어떻게 되느냐 하면 정확히 쓰려면 이렇게 하고 YT가 돼요. 됐죠?